아니, 벌은 검은색을 줘요? 아빠 처음 보는 건데?
검은색에
뭘 딸까?
연어.
야, 아빠 비행기 저렇게 낮게 날려 처음 봤다 이거. 진짜 그림 같다.
응.
자기 그 있잖아. 어떤 남자 엉덩이 까고 수영하고 있는 거.
어.
그거 같지 않나? <laughs> 그 배경 같지 않나?
그러니까 여기저기 다 뭐 요시고 사진전이다.
내가 살 수도 있지. 야, 근데 엄청
막 저렇게 누워서. 엘리베이터 무료랬어. 저기 줄 서 있네.
그 엘리베이터 줄이야?
그런 거 같은데.
허허.
우리 그냥 계단으로 가는 게 훨씬 나을 듯.
진짜? 후회하지 않겠어, 찬이야?
너보다 더 많이 올라가 있네.
응.
너 터지다가 지금 머리 더 제꼈네.
아니, 그건
이게 뭐야? 꽁 지르면 안 돼, 알겠어?
이건 뭐야?
조용히 해야 돼.
우리 탈 수 있지 않을까? 와, 멋지다.
다시 다시 해놓으면
하나, 하나, 둘, 셋.
저 있다. 아, 저기 사람 있네. 아닌가?
엄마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면 진짜 힘들 것 같은데.
마그넷도 있네.
엄마 한 바퀴 돌려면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.
그래도 이렇게 시장 구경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이랑. 찬이는 뭐 먹을래? 생과일 주스 맛있대. 나도.
그렇게 생길 것 같은데. 아고, 무당벌레, 개구리.
그냥 장식품 같은데?
마그네틱 아니야?
아니야, 마그네틱은 아니야.
아니야, 그냥 붙이는 것 같아.
가자. 네. 이거는 과일 말려서 설탕에 절인 것 같아. <gasps> 과일이다. 아기 수박이다. 눈으로 봐.
애기 수박.
오빠 좋아하는 귤도 있고. 이건 버섯이네.
애기.
여기 과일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?
내가 아는 감자는
<gasps> 파인애플.
말로.
응.
이거 무슨 냄새지? 아, 딸기 냄새구나.
과일, 응. 이따가 우리 쭉 둘러보고 먹고 싶은 거 몇 가지 사가지고 바닷가 가자.
푸른 바다.
모르겠는데.
썰렁해.
아, 맞네. 더 줘.
아니, 괜찮아. 어, 씨에 있었네.
야, 여기 사람 많다. 조심해라.
찬이야, 여기 간식거리 사자.
왜 별로 다 라이브로 가?
여기도 먹는 거 있네.
다민이가 받아줄래? 뜯어서 먹어야지. 다민아, 오빠 힘들어.
걱정하지 마, 다민이 없고. 이 딱, 판매 딱 하면 게 너무 멋있어.
나 댕댕이 좋아해.
맞아. 엄만 다민이 좋아해.
댕댕이.
이건 트림이.
나온대.